자, 그런 것 같이 자동차가 직선 도로 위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도로에서 200m 떨어진 곳에서 바라보고 있는 관찰자. 정면을 통과하고 2초 지나서야 관찰자로 멀어진 속도 뭐라고? <laughs> 말이 어렵네요. 맞죠? 네, 이거는 아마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자동차의 속도가 이거지 않습니까? 이렇게 가는 거지 않습니까? 실제로 말이야. 근데 얘가 바라보는 멀어지는 관찰자로부터 멀어지는 속도를 구해라는 것은 요게 멀어지는 속도를 말하는 것 같아.
네.
바라보는 시선. 이해 갔나? 그럼 문제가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거리 200으로 고정돼 있습니다. 근데 이때부터 시작해서 딱 이제 자동차가 이 정면을 이제 지나치는 그 순간부터를 생각하라고 했고, 이때가 2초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그 초는 나중에 생각하는 거고요. 지금 속도 초속 30m지 않습니까? 그럼 거리는 뭡니까? 30t 아닙니까? 근데 대신 이렇게 설명해야죠.
네.
t초 후 말입니다. 이해 가요? 그리고 요게 200으로 고정돼 있고 이게 30t라는 거리다. 그럼 이건 피타고라스로 거리를 일단 표현하면 되겠죠. 속도다라는 것은 거리를 미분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해가셨습니까? 거리를 t로 표현해서 걔를 미분 때리면 속도가 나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치함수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얘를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900t 제곱 플러스 4만 아이가 이해 가셨습니까?
네.
그럼 요거의 거리는 요거다라는 것. 근데 언제의 속도를 찾아줘? 딱 t가 2초일 때의 속도, 순간 뭐라고요? 순간 변화를, 거리의 순간 변화율. 그게 속도입니다. 알겠죠? 그걸 찾아줘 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얘를 미분 한번 때리면 우리 2루트 fx 미분한 거 알려줬지? 아, 뭐라노? 루트 fx 미분한 거 알려줬죠? 미분한 뭡니까?
2 F F prime.
2루트 fx 분의 f prime x. 그래서 요 놈을 미분해라. dt분의 d를 명령해라 라고 하면 2루트 900t 제곱 플러스 4만 분의 1800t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속도에서 딱 2초일 때의 순간적인 그거를 묻고 있는 거니까 t에다 2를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3600인가요? 여기까지 됐나요? 자, 그렇다면 이거 딱딱 지워지고 저는 이렇게 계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1000으로 묶어냅니다. 아, 미안. 100으로 묶어냅니다. 100. 그럼 36 플러스 400이겠죠. 그렇다면 얘는 밖에 t 나갈 것이고 루트 밖으로 t 나가서 루트 406이 아이고요. 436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건 분의 1800이다. 그러면 딱 딱 지워지게 되고 436이라는 것은 2218 2109 끝이에요? 2루트 109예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내가 잘못했나? 그러면 루트 109분의 90 미터 per sec가 되겠네요. 네, 이거는 유리화하지 않겠습니다.